최고의 선택, 티피링크 트라이밴드 공유기. 티피링크 BE 구삼백 트라이밴드 Wi-Fi 칠 공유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최신 WIFI 칠 기술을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를 자랑합니다. 설치도 매우 간편하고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도 끊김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. 특히 이 점 오 지 포트를 제공해 고속 인터넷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사용 후 고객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이며 업데이트를 통해 안정성을 더욱 높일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다만 크기가 다소 큰 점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. 전용 어댑터가 필요하다는 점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티피링크 BE 만 구천 트라이밴드 Wi-Fi 칠 공유기는 정말 인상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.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면 설치가 간편하고 사용자들이 와이파이 속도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넓은 커버리지 덕분에 아이오티 기기를 여러 개 연결해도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. 발열 문제도 거의 없고 전반적으로 티피링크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고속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공유기를 선택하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WIFI 칠의 진가를 제대로 느껴보세요. 이 제품은 티피링크 BE 만 구천 트라이밴드 WIFI 칠 게이밍 공유기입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 설치가 정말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모두가 쉽게 설정할 수 있었다고 하니 초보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와이파이 속도가 매우 빠르고 안정적이라는 평이 눈에 띄었는데요. 끊김없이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제공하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게이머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터넷 사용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공유기는 쿼드코어 프로세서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고 유에스비 삼 점 영 지원 기능도 있어요. 모든 면에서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제품입니다. 와이파이 환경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